회사 직원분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거 약간 그 회장님 안경을 쓰셨네요.
아, 이거요?
예, 이거 명예 회장님 스타일 안경 아닌가요, 이거?
형철님은 근데 여기 그럼 어떻게, 아니, 왜 찾아오신 건지 한번 또 궁금해요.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찾아오게 된 이유는 우리 대표님께 진짜 진심으로 회사 내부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고발을 하러 왔습니다.
네.
아, 회사 내부에 문제가 있나요?
예.
제가 모르는 문제인가요?
아, 지금 월드컵 중계가 끝나자마자 자기가 마치 한준희 장지현의 뒤를 이을 2세대 해설자의 탑급이라고 얘기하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네.
뭐야.
억울하십니까? 복수를 꿈꾸십니까? 저희가 합법적인 판 꽉 깔아드립니다.
한없이 피 튀기는 리벤지 매치극 야너나와 시즌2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일단은 너무나 환영드리고 샌드백 보이시죠?
약간 한번 돌려봐 주실래요?
얼굴이 아마 나올 거예요.
네, 앞쪽으로 좀 돌려, 이게 돌아가거든요?
이거 그거네. 육덕연 시절이죠.
그 한참 독 올랐을 때
아, 더 몰랐을 때 말씀하시다가 조금 약간 기분 안 좋다 하시면 바로바로 반응이 오기 때문에.
아, 제가 복싱 배웠기 때문에 어퍼로 그냥 이렇게 딱.
혹시 오.
제가 봤을 때 이 중에서 싸움 제일 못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제가 이런 걸 받았어요, 오늘.
예.
이거 누굽니까, 이거? 니 뽕이다.
니뽕이다?
근데 저거 딱 맞는 표현 같아요. 왜냐면 지금 되게 잘못된 뽕에 취해 계신 분이 지금 황덕연 해설위원이거든요.
아. 어허. 어.
감히 제가 있는데 한준희 장지현 위원님의 뒤를 이을 2세대 해설자의 탑급이라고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닌다는 소문이 좀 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1세대 해설위원으로 일컫는 분들이 한준희 위원님, 장지현 위원님, 또 같은 시기에 해설을 시작했던 뭐 박문성 위원님이나 서영웅 위원님까지도 꼽을 수 있는데 문제는 그분들은 황덕연 해설위원이 누군지 모릅니다.
네.
진짜요?
그 정도예요?
네, 왜냐? 인지도도 부족하고 그분들은 직접적으로 같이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황덕연 해설위원이랑. 아마 모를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좀 무섭다.
네, 아니 재밌네요 지금 이거. 아니 저 영상으로 볼 때 몰랐거든요.
네.
아니 뭐 저걸 저렇게 몰입해서 할까 생각했는데 아 이게 몰입 좀 되네요.
네. 실제로 감정이입 좀 하고 가요, 다들.
네.
그러면 사실 2세대를 또 해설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좀 이끌어갈 수 있는 분들 중에서 약간 혹시 누가 자격이 있을까? 2세대 때.
이제 덕연이가 그 전까지 이미지가 약간 예능 이미지였다면 월드컵 중계를 본 분들이 황덕연 중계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다.
네네네.
이 평가가 사실 엄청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오.
아, 물론 뭐 임형철 해설 뭐 좋은 해설입니다. 당연히 좋은 해설이죠. 좋은 해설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여기까지 왔고 이 PD님 작가님이 섭외를 했겠습니까? 이제 저랑 그래도 붙일만 하니까 섭외를 한 거예요.
아하.
예, 붙일만 하니까 섭외를 한 건데, 아, 이제 제가
네. 약간 진짜 기분 나빠할 것 같아요.
많이, 그럼 본인이 좀 많이 위에요?
<laughs> 그 본인의 특장점이 뭡니까?
저는 이 해설을 하고 방송을 함에 있어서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너 혹시 황덕연 알아? 어, 누구지? 아, 그 이강인 골 해설한 사람. 아, 그 이강인! 이렇게 된다 이거죠.
아, 그런 느낌으로.
다만 저분 임형철 해설 알아? 어, 그게 누구지? 아, 그 알리송 혹시 알리송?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
아,
네.
임팩트가 좀 없나 보네요, 그러면.
예, 유행어의 약간 차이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덕연님 한번 저희가 살짝 궁금한데 골 장면에 대한 멘트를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그 이강인 골 멘트.
아, 이강인 골 멘트요.
네.
네. 어떻게 이제 또 캐스터시니까 어떻게 이제 같이 골 한번 이렇게 해주시죠.
우리 둘이 같이 할까요?
네네.
네. 골! 이강인의 골!
차범근부터 시작해서 박지성이 꽃 피우고 손흥민이 만개시킨 한국 해외리그 역사, 그 득점의 역사에 이강인 역시도 이름을 남깁니다.
와, 잘한다.
네, 그럼요.
확실히.
줄줄 나오더라고.
왜냐면 이게 딕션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게 이게 귀에 꽂히는 게 엄청나네요.
네.
그 이강인 멘트 어때요? 뭐 이미 알고 있는 멘트지만.
아, 뭐 3년 전에 사실 저도 들으면서 느낀 거지만 야, 이 형 진짜 뻔뻔하다.
왜죠?
아, 어떻게 이렇게 준비한 얘기가 전화 단 하나의 말 절음도 없이 준비한 걸 하다 보면 내가 얘기하면서도 부끄러워서 말을 절기 마련인데 그거를 단 한 번도 숨도 쉬지 않고 쭉 이어가는 거 보면서 아, 대단하다라고 느끼긴 했어요.
아, 그런 경우 있어요. 네네.
이거는 솔직히 제가 인정을 합니다. 근데 이거 저는 그런 어떤 멘트들을 준비하거나 인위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들이 감정적으로 터져 나와야 그때 감정을 솔직하게 저는 얘기하는 편이에요.
아. 아하. 약간 거짓이다.
거짓이다. 3년 전이에요. 요즘에는 이제 골 들어가면은 전기 고문이 트렌드가 됐습니다. 예, 한의원님의 전기 고문.
아, 아, 그쵸.
뭐 저는 이제 꼬마 전기 같은 느낌인데, 예, 저도 이제 뭐 비슷하게 좀, 아, 꼬마 전구, 전기까지 할게요.
아, 꼬마 전기인가요? 꼬마 전구 아니고, 네, 꼬마 전기. 네. <laughs>
그런 리액션을 하니까 요즘은 트렌드가 이쪽으로 넘어왔다.
그거 뭐 들어볼 수 있는 건 없어요, 혹시?
아, 들어볼 수 있는 거 알리송으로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자, 코너킥 마지막 기회입니다. 와, 알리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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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송이 골을 만들었어요!
와, 진짜.
알리송 베케르가 주인공입니다! 우와!
약간 본인이 진짜로 전기에 감정됐어요.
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야너나와는 피파 온라인과 관련돼서는 누가 더 우위에 있는가. 그게 게임 실력이든 중계든 방송이든. 이 얘기 나오자마자 씩 웃는데요. <laughs> 예. 아, 이제 약간 살았다.
이제부터. <laughs>
저는 피파 이제 96부터 한 사람입니다.
96.
네.
96부터.
피파 온라인 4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일주일 지나서 이제 바로 월클 2부.
제가 궁금한 거는 개인적으로 약간 원래 피파 온라인 4 게임보다는 그 콘솔 게임 위주로 좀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 저는.
네.
아, 네, 맞아요. 일단 컨텐츠를 위해서 몇 번 같이 대전을 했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긴 경기들도 있었어요.
네. 아, 큰 차이가 없다.
네, 큰 차이가 없다. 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두 분의 해설을 이제 피파 온라인으로 들었을 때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쪽에 좀 더 손을
오! 아.
그러니까 푸드컵 푸챔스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걸 되게 정말 많이 캐치를 잘하더라고요.
아니, 그 개인적으로 이제 야너나와가 사실 이제 두 분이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시지만 가끔 바뀌잖아요.
MC죠? 네.
뭔가 사정이 있고 이럴 때 오늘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아. 가끔 바뀌었다고 그러는 거 보석이 한 번 했거든요.
아니, 수빈이 형도 나왔었잖아요.
수빈이가 야너나 나온 적 있었나요?
수빈이 안 나왔죠?
아, 제가 다른 걸 봤나 보네요.
오늘 실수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예.
이게 뭡니까? 이거 자료 분석 야매로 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오늘 좀 다시 봤어요. 진짜 재밌는 사람이었어요.
생각보다 웃겨요.
이거 되게 재밌는 사람이네요.
아니, 그럼 푸드컵 한번 부릅니까?
아, 전 이제 좀 진짜 미안한데. 저도 한번 약간 시도는 해봐야 되니까. 아, 그래요?
아, 여러 가지 try를 해봐야 되니까.
다음번에 한번 좀 요청을 드려서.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한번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뭐. 그러면 저희가 항상 야너나와 했을 때 주변 지인분들이랑 어떤 게이머, 인플루언서 분들을 통해서 어떤 승부가 나올지 예측을 저희가 항상 부탁을 드립니다.
네네.
보고 넘어가죠.
좋습니다. 예.
보여주세요.
저는 당연히 덕연입니다. 축구 해설은 형철이한테 이제 덕연이가 밀린 지 오래됐거든요. 피파 온라인 4만큼은 덕연이가 조금 형철이 위에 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그래서 형철이보다 저는 덕연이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네요. 하나는 친목이고 또 하나는 약간 위로상.
아, 이거 목적이
우리 그 대회 열 때 아차상 있잖아요.
아차상. 아, 그건 아닌가?
아차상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아차상.
예, 이거는 만 0.2점 정도 주면 돼요.
아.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제 옆에서 쭉 봤거든요.
네네. 네네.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 계속 써야 되겠다 이 생각.
진짜.
예.
아니, 왜냐면 저는 저렇게 뭔가 자기 표정이 재밌는지 모르고서 말하는 사람 좋아하거든요.
되게 찐이거든요. 네.
아니, 표정 재밌나요?
표정이 지금 약간 지금 푸드컵 잼스에.
역시 두치와 뿌꾸보단 믹슈죠.
자, 두 번째 VCR도 한번 보죠.
네, 일단 뭐 해설은 두 분 다 잘하기 때문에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 것 같고요. 피파 실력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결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 제가 느낄 때는 황덕연 해설이 압승하지 않을까.
압승 2대0. 와. 이게 신보석 해설은 어디 뭐 도주 중에 찍은 건가요?
그것이 알고 싶다 같잖아요.
아니, 수염이 이렇게 나 있어.
그러니까.
자본이 육아 때문에 새벽에는 나와서 밖에서 자기 시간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아하. 예.
아, 육아 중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판단력이 많이 흐려지신 게 아닌가. 네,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
네.
이제 뭐 임형철, 황덕연 누가 피파를 이길 것 같냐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임형철 군은 아직 군대를 안 갔다 왔습니다. 이게 어차피 지금 잘해봤자 나중에 되면 군대 갔다 와서 2년 쉬다 오면 그냥 머리 하얘지거든요. 게임은 무조건 황덕연이 이긴다라고 봅니다.
자, 이게 일단 그 임형철 해설위원한테 군대는 역린이거든요. <laughs> 예, 가장 건드리면 안 되는 얘기를. 네. 바로 표정 안 좋아지잖아요.
누구라 그랬죠?
<laughs> 이미 사실 3대 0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 영상이 몇 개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지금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지금 네 번째 VCR 보겠습니다.
4세대 해설을 황덕연, 임형철, 누가 적합한가?
얼굴에 필터 씌운 거예요? 약간 그 숙취 메이크업 그런 거 한 것 같은데?
이 피파 온라인 대결을 하면은 누가 이길까에 대해서는 이 기본 짬바가 있기 때문에 저는 황덕연 형님이 뭔가 좀 가볍게 이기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아, 자, 여기까지만 딱 보고 든 생각이 이미 전문가들의 시선은 결정이 나 있다.
와. 아. 아하.
제가 게임하는 모습을 너무 안 보여드렸구나.
아.
표본이 없다 보니까 이분들이 분석을 못한 거예요.
와, 근데 진짜 투표율에 또 크게 예, 흔들리지 않아요, 진짜.
안 흔들려요, 별로.
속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네.
약간 쫄립니다, 사실.
<laughs> 네. 자, VCR 또 보죠.
안녕하세요, 송영주입니다. 일단 둘 다 제 취향은 아니고요. 그렇다 할지라도 제 취향이 조금 더 맞는 쪽은 형철이 같아요. 네, 형철이가 제 취향이 조금 더 많고, 자, 그리고 이제 피파 게임 누가 이길 것이냐. 덕연이 같은 경우에는 독두꺼비 상이잖아요. 걔 수전증이 좀 있을 것 같아. 막 마우스 떨 것 같아, 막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임형철 승! 네, 송펠레는 이렇게 예상합니다.
뒤에 송펠레는 뭐야?
잠깐만.
돌려간 거야.
왜 마지막 거 넣었어요? 마지막 거 자르라니까! 왜 넣었어, 저거를? 아, 나도 하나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참.
결과적으로는 이게 돌려가서 이게 5대 0이 된 거거든요.
5대 0이에요.
예.
야, 너 나와 중에 최초 아닙니까?
네, 최초예요, 최초.
완전 이런 적은 없었어요.
네.
전 베일에 감춰져 있는 거죠.
그래요?
네, 드러내는 순간 모두가 놀랄만한 경기력을 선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게 그냥 경기보다 우리끼리 또 내기를 몇 개 했었잖아요.
네. 아, 항상 내기를 좀 걸죠.
네, 두 분 뭐 걸만한 거 있나요?
사실 우리 이제 이스타tv 자체 컨텐츠로 이제 게임에 관련돼서 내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형철이가 나시를 입는 컨텐츠를
아, 그때 이제 민소매 예, 입었었죠.
그래서 이제 만세도 하고. 예, 근데 그 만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경악을 했습니다.
맞아요.
고향을 좀 더 재밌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거부감 없이 이제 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왁싱을 한번 하는 건 어떤가?
브라질리언 왁싱.
그렇죠.
오!
아, 그리고 어차피 이제 또 곧 있으면 또 설 아니겠습니까?
설이죠.
민족의 대명절 이제 벌초하는 느낌으로.
아, 근데 그거 좀 아프지 않나요, 근데?
아프죠?
저는 사실 약간 떼먹기는 느낌이라 되게 시원해요.
처음 하면 그러지 않을까?
되게 시원해, 진짜.
그러면 일단은 뭐 브라질리언 왁싱으로
괜찮아요?
아, 저 동의합니다.
제가 그럼 하나 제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90분 내에 무승부가 나왔다. 그러면 둘 다 하는 걸로.
하는 걸로. 아, 그리고 승부가 안 나더라도 좋네요, 좋네요.
네, 둘 다 하는 걸로 하고 그 영상 그 본인 채널에 올리시죠, 그냥.
네.
아, 그래요? 네.
이스타트에서 볼게요.
아, 우리 예. 저희는 이미 약간 저급한 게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laughs> 괜찮은가요? 둘 다 가는 거 무승부.
아, 동의합니다.
오케이, 콜?
동의합니다.
네. 자, 그러면 판은 깔렸습니다.
콜.
자, 사상 최초 KBS 지상파 월드컵 해설위원이 두 사람의 털을 걸고 <laughs> 네, 저희 바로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자, 피파 온라인 4 야너나와 사상 최초의 벌초 더비죠.
벌초더비.
예, 정말 지저분합니다. <laughs> 벌초 더비를 위해서 계정을 주셨어요.
오.
계정을 주셨고, 예, 자, 그럼 이제 라리가 올스타라고 보면 되겠는데, 오, 한번 평가 좀, 야,
덕연님 거부터 볼까요? 네. 확실히 지금 이제 뭐 계정을 받았다 보니까 올금카로 왔고 레반도프스키도 금카예요.
오, 레비 금카.
네, 박스 안에서 DD가 가장 좋다고 또 소문이 많이 자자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임형철 해설위원도 이제 라리가를 보잖아요.
아, 그럼요.
이 축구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은가요?
어제 라리가를 처음 보신 분인 것 같은데.
임형철 해설위원의 스쿼드를 한번 보고 싶은데 스쿼드를 받아보고 이게 지금 다 리버풀이에요.
이게 무슨 프리미어리그 올스타입니까?
지금 리버풀 몇 위죠?
몇 위예요, 리버풀?
리버풀이요?
예.
리그 우승 18번 했죠.
아니 이게 몇 위냐고요, 지금요?
6위 팀을 지금 이렇게 도배를 해놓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지금 그냥 베스트 11인데?
아니, 왜냐면 프리미어리그 현역 올스타니까. 현역으로 꼽았습니다.
아, 이게 지금 올스타다.
살라가 저 시즌이 진짜 좋은 시즌이거든요.
22 토츠.
이것도 금카. 아까 레반도프스키랑 비슷한데.
어허.
살라를 지금 뿌꾸님이 관심 가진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리버풀 팀 만들었죠.
오, 왜요? 저 지금 누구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살라가 없더라고요. 리버풀 근본에 물론 달글리시에 해당은 되지만 그래도 살라를 넣어야 더 지금 근본의 감성에 살아있습니다.
네. 니는 계정을 지급받았으니까 있는 거지, 임마, 이 새끼야. 이게 금카가 이거 나올 것 같아, 임마? 나도 임마 지급받으면 이렇게 할 수 있지, 임마. 못 구하니까 그런 거지.
자, 그러면 벌초 더비 바로 출발합니다. 자, 붉은색이 이제 임형철 해설위원의 리버풀 현역이고요. 그다음에 이 하늘색이랑 파란색 상하이가 라리가 베스트 11 황덕연 해설위원입니다. 근데 진짜 만약에 오늘 이렇게 했는데 덕연이 지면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진짜 개쪽팔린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좀 표를 찍어줬는데, 오, 자, 이야, 슈팅까지.
예. 어? 설마? 오, 오, 오!
와!
오!
와!
오! 네.
지금 덕연 선수가 약간 긴장을 했는지 헛발질의 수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아하. 저 리턴. 이게 지금 그 임형철 해설위원은 굉장히 역시 그 축구적인 느낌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약간 점유율도 좀 가져가면서.
예. 그쵸.
얻어 걸리는 거죠.
그러면 막아야지.
저희가 이제 야너나와를 통해서 여러 가지 매치를 진행했잖아요.
네.
지금까지 봤을 때 가장 노잼 매치입니다. 예.
이 두 분은 찐텐이에요, 지금.
왜냐면 집중은 진짜 집중대로 하고 있는데 게임은 더럽게 못하니까, 예. 와! 와! 게임은 더럽게 못하니까, 예. 와! 와!
와, 본인이 한 말을 지켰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제공권.
와, 진짜 크로스를 활용한 제공권 정말 통했거든요.
예, 예.
또 고공 공격수들이 있고 크로스를 통해서 지금 메타에 맞게 높이로 한번 승부를 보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 골 핸디입니다. 한 골 핸디.
아, 그래요?
네, 한 골 핸디죠.
혹시 황덕연 해설위원 브라질리언 왁싱 하게 되면 노모 가능한가요?
너무?
미친인가요?
라리가가 좀 안 좋네요.
전체 리그를 비하하는 거죠? 예.
야,
네, 설마 여기선 그래도 공격 하나 하겠죠.
그쵸.
덕현이가 이거는 예 해야죠.
왔습니다. 이제.
이거는 예 해야죠.
야,
오, 예.
그래도 확실히
그래서 올 시즌 또 중거리를 굉장히 잘 때리는 발베르데 아니겠습니까?
발베르데, 그쵸. 예.
예.
저력이 있네요, 확실히.
이거죠.
황덕연 해설위원이 그런 얘기 자주 해요.
자, 하지만.
어? 주고 들어가고? 어? 어?
와!
와!
이번에는 사이드 플레이가 아니라 중앙 쪽으로 좀 들어와 주면서 발 밑이 좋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선수들이.
예. 그니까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형철이의 공격 패턴이 좋아요.
그러게요. 지금 프로 2부의 느낌은 아니고 약간 월클의 구도에 좀 확실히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네.
자, 공격 패턴만 좋죠.
저 눈에 차네요. 네. <laughs> 이제 제가 봤을 때 요대로 경기 마무리된 다음에 둘 다 벌초하는 그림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그쵸.
예. 그 혹시 그 받을 때 둘이 동시에 받게 해도 되나요? 그 제가 왁싱 많이 받아봐서 아는데 커플석이 있어요.
네. 커플석에서 갑자기 뭔가 공격이 빨라진 황덕연.
커플룸에서 같이 하거든요. 예. 서로 이제 그 수건 같은 거 둘러싸고, 수건 같은 거 둘러싸고, 레이저. 와! 와!
이겁니다, 여러분.
야!
예, 발베르데예요.
오. 야, 이 발베르데로 이제 두 골을 넣었네요.
Vamos!
네. 자, 이제 약간 살아난 거죠. 예.
자, 이제 임형철 마음 급해지죠?
아까까지 라리가 안 좋다만 하더니.
네.
네, 라리가가 역시 세계 최고의 리그죠?
네.
<laughs>
한 번 더.
설마?
너무 멀리 나가면 끝나는데요.
가까워요. 가까워요? 가깝나요?
왔다!
오케이, 이제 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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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려.
자, 안 쫀 척, 안 쫀 척, 안 쫀 척.
갑니다. 올렸죠? 갑니다. 올렸죠?
이거죠, 여러분들. 이게 피파 온라인입니다. 이게 피파 온라인이에요.
자, 여기서 벌초더비 승자는 황덕연 해설위원입니다.
Vamos!
네, 그렇습니다.
승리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세요.
이게 라리가 올스타를 골라서 급여가 좀 모자라고 선수 퀄리티가 리버풀보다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거는 결국에는 이제 많은 전문가들의 예측이 괜히 하는 게 아니다.
네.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넥슨캐시 100만 원 어떻게 쓰실 건지.
아, 넥슨캐시 100만 원. 아, 그렇죠.
네.
넥슨캐시 100만 원이 또 있죠.
100만 원 이거 커요.
아, 예. 이제 두차포쿠님께서 제 팀을 맞춰주셨는데 제 팀 가치가 이제 곤두박질 쳐가지고 600억으로 떨어졌습니다.
아하.
예, 그래서 이 넥슨캐시 100만 원을 더해서 제가 자체적으로 한번 스쿼드를 구성을 해봐서 구단 가치도 올리고 그리고 제 티어도 쭉쭉쭉 상승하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니요, 지금 뭐라고 계속 뭐라고 하세요, 말을.
이게 이런 게 그 전형적으로 컨셉에 매몰된 거예요.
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
이제 보통 PD님들 얘기에 굉장히 귀를 많이 기울이거든요.
네네.
마지막까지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황덕연 해설위원이 이번 벌초 더비에서 승리하고 임형철 해설위원의 벌초 영상을 저희가 올리고 그다음에 이제 민소매를 입혀서 바꿔주세요.
가랍시 피튀기는 리벤지 매치극 승자는 황덕연입니다.
우후!
어우, big man, big man, big man, big man,
Big man, big man이야, big man. Big man. Big man. 네.
big man, 뭐 <laughs> 어디까지 가?
적당한 멘트는 없는 것 같네요. 네. <laughs>
야너나와 시즌2를 맞이해서 저희가 매 회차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 좋아요.
매 회차 베스트 댓글로 선정되신 분들께 특별한 상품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세요.
그 중에서도 1화부터 6화까지 베스트 댓글로 선정되신 분들은 무려 에이수스 노트북을 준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 커뮤니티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